단기 투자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달릴까말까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MBN골드 김준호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박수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김준호 매니저가 실력 발휘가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경남스틸이 오늘 최고 18%대까지 오늘 장중에서만 올라갔었는데요.
네.
경남스틸은 이 특별하게 오늘 리뷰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함께 보고 오시죠. 종목을 오늘 가지고 나왔는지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제가 지난주에 한국선재라는 종목을 말씀드리고 하루 만에 이제 목표가를 터치했는데 한국선재의 후속주를 가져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을 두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한국선재의 후속주로 경남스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경남스틸 현재 어디로 지나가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스코에서 철강재를 납품받아서요. 원하는 대로 가공해서 또 이제 기업사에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 고객사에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홍준표 의원이 또 이제 경남 창원이 또 고향이기도 하고 경남지사를 역임했기 때문에 관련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고요.
그렇죠.
다시 한번 시장 여파로 조정에 나와줬는데 일단 현재가 부근에서 일단 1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네,
손절 라인대를 4,900원 라인대를 가져왔는데 4,900원, 5,000원 초반 부근대에서 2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1차 목표가는 6,000원, 2차는 6,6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경남. 네, 정말 대단합니다.
네.
김준호 매니저님. 표정이 너무 좋아지셨어요.
네, <laughs> 아닙니다.
확실히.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경남스틸을 봤는데요. 현재 경남스틸은 차트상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경남스틸 전일 제가 이제 지난주에 시장에 거의 뭐 급락, 거의 뭐 폭락이 나왔었는데 한국선재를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하루 만에 목표가를 터치했어요.
네.
그러니까 시장이 조금 불안할수록 오히려 좀 시장과 상관계수가 적은 정치 인물주 섹터에 우리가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렸었고 사실 제가 지난번에 달릴까말까 코너를 통해서 홍준표 의원 관련 종목을 시리즈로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연일 좀 급등 흐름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한국선재가 바로 목표가를 터치해서 전일 제가 이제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 1차 목표가를 제가 6,000원, 또 2차 목표가를 6,600원을 제시해드렸는데 하루 만에 목표가를 터치하면서요.
네.
한 26% 정도 수익이 찍혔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또 정치 인물주 중에서 최근에 홍준표 의원 관련 종목에만 수급이 좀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3차 목표가와 익절 라인대를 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절가는요.
네.
지금 현재 6,400원 라인대에 위치해 있는데요. 1차 목표가 위에서 6,200원 라인대를 익절 라인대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오, 예.
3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7,100원 라인대, 오늘 고가가 6,690원까지 갔기 때문에 7,100원 라인대를 다시 한번 3차 목표가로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어제 말씀드리고 하루 만에 한 26% 정도 수익이 찍혔는데요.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대단합니다. 3, 4 목표가 7,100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자신이 있으시다는 건데 대개 이제 매니저분들하고 방송을 진행하다 보면 목표가를 나올 때 1차, 2차 하고 이제 나갑시다.
네. 네.
이렇게도 많이 하는데 경남스틸은 이제 충분히 더 7,100원까지도 올라갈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네, 맞습니다. 일단 경남스틸 같은 경우도 정치 인물주로 지금 최근에 새롭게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또 철강재 관련해서 가장 대표 수혜 종목이기도 합니다.
네.
뭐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이기도 하고 또 이제 지지율 자체가 사실 국민의힘 토론회가 사실 좀 연기가 됐어요. 그래서 그때까지 모멘텀이 여전히 살아있고 그랬을 때 지지율 격차가 좀 줄어든다고만 했을 때도 홍준표 의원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모멘텀이 좀 부각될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고 워낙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익절 라인대를 좀 확실하게 잡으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종가상 제가 말씀드렸던 6,200원 라인대 이탈 보시고 7,100원 라인대를 다시 한번 3차 목표가로 설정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경남스틸 리뷰를 했고요. 오늘 한 종목 더 있습니다.
네.
어제 이제 소개해 주셨던 KGETS죠.
네. 태풍 이제 오마이스가 이제 한반도에 상륙을 해서요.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이제 폐기물 관련 대표 종목 KGETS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폐기물 증가량이 연간 20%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의료 폐기물은 지정업체들만 소각할 수 있는데 KGETS가 또 의료 폐기물 관련해서 가장 대표가 되는 수혜주고 실적적인 부분도 굉장히 자회사 KG스틸을 비롯해서 또 이제 매출이 계속해서 고성장이 나와주고 있고 또 고순도 산화동 관련해서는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거 외에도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바이오 중유 또 그리고 KG그룹의 매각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전일과 오늘 시장이 워낙에 강세였잖아요.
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원고를 보내고 나서도 오전장에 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줘서 18,700원 밑에서 좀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도 이제 오늘 충분히 좀 조정 흐름이 나와줘서 매수하신 데는 어렵지 않았을 거라 판단되고 있고 현재도 이제 18,800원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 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가능하다.
네. 네. 예.
또 홀딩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준호 매니저님 오늘 경남스틸 목표가가 달성했기 때문에 기분이 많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더 좀 천천히 말씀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오늘의 달릴까 말까 어떤 업종과 어떤 섹터, 어떤 종목을 살펴봐야 될지도 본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섹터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오늘 첫 번째로 좀 소개해드릴 섹터는요. 바로 위드 코로나 관련 섹터를 첫 번째 섹터로 준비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오늘 이제 FDA에서 화이자를 공식적으로 승인을 했기 때문에 오늘 여행과 관련된 종목들이 쑥쑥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위드 코로나에서 오늘 이 시점에서 위드 코로나 관련주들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자, 매니저님의 선택은?
지금은 비보호입니다.
자, 비보호다.
네.
좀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는 좀 비보호라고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뭐 그것보다는 사실상 이제 with 코로나 관련해서 섹터가 굉장히 방대합니다.
네.
뭐 코로나 치료제, 뭐 코로나 백신, 뭐 뿐만 아니라 뭐 여행, 항공, 또 컨택 관련 대부분의 종목들이 with 코로나 관련 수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코로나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장기화됨에 따라서 유럽은 이미 지금 코로나와 같이 공존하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네.
또 국내 또한 지금 이제 1차 접종률이 50% 이상 넘었고 또 이제 70%를 넘어서 쓰는 추석 전 9월 말이나 또 10월 초 정도에 또 with 코로나에 대해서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이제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 시점에서 with 코로나 관련해서 섹터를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워낙에 섹터가 방대하기 때문에 좀 선별적으로 대응하자는 의미에서 비보호로 말씀드렸습니다.
맞습니다. with 코로나 관련해서 뭐 사실 여기 백신도 들어갈 수도 있고요.
네.
이제 여행 관련주, 항공 관련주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 중에서 옥석을 김준호 매니저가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어떤 종목을 갖고 나오셨나요?
일단 뭐 with 코로나 관련해서 가장 좀 폭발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섹터가 저는 여행 관련 섹터를 보고 있고요. 그 안에서 가장 탄력도 면에서 대장주라 판단돼서 가져왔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노랑풍선을 첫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노랑풍선을 오늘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네.
자, 노랑풍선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도 많이 올랐었는데요.
네.
자, 괜찮을 수 있을지 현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노랑풍선의 현재가는요, 6.69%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최대 9%대까지 올라가기도 했었는데 현재 13,550원 지나가고 있는 노랑풍선입니다.
네, 일단 뭐 노랑풍선을 가져온 이유를 체크 포인트를 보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노랑풍선은 일반 여행업 또 그리고 항공권 판매업을 진행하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여행 관련 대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 이제 2차 백신까지 이제 완료가 됐을 때는 오히려 또 이제 백신 여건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도입이 될 것이고 여행을 활발히 진행됐을 때 오히려 노랑풍선에 대한 주가의 어떤 상승과 또 매출에 대한 turnaround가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미 좀 프랑스랑 일부 좀 유럽 국가들에서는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또 이제 백신을 접종하지 않았어도 자가격리가 좀 면제되고 있는 국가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가 이제 종식이 아니라 with 코로나로 계속해서 이제 진행됐을 때 오히려 폭발적으로 다시 한번 여행 관련 종목들의 수급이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노랑풍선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일단 뭐 여행 관련해서 가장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게 모두투어나 또 하나투어 그런 대표적인 종목들이 있지만은 탄력도 면에서 이제 스몰 캡 종목인 노랑풍선이 연간 직판 비중 관련해서 78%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생산자가 소비자에게 제품을 직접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가 굉장히 낮고요.
다른 이제 여행사들보다는 또 어느 정도 경쟁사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노랑풍선이 오히려 본격적으로 코로나가 완화가 되고 다시 한번 위드 코로나가 정식적으로 발표가 되었을 때 여행 관련해서 다시 한번 폭발적인 수요가 증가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 최근에 확진자가 급격하게 증가했던 이유도 7, 8월 또 휴가 시즌으로 인해서 확진자가 막 2,000명 이상으로도 급증이 나오기도 했던 부분이 있었을 때 보복 여행 소비가 본격적으로 좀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노랑풍선 같은 경우는 이미 좀 이제 악재가 충분히 좀 반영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상 이제 코로나 여파와 또 미중 간의 갈등 또 여러 가지 악재로 인해서 코로나19의 이제 실적 급감이 이어졌었고요. 또 핵심 인력을 제외한 구조조정이 진행됐기 때문에 충분히 악재가 선 반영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드 코로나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 오히려 여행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폭발적인 시세가 분출될 수 있고, 역발상 전략으로 오히려 컨택트 관련 종목들을 지금 현 시점에서 관심 있게 보자는 의미에서요. 첫 번째 종목으로 노랑풍선을 가져왔습니다.
네, 모멘텀과 펀더멘탈을 살펴보면서 현재 노랑풍선도 7%대로 다시 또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네.
자, 그러면은 기술적 특징으로 가격 전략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뭐 노랑풍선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이제 급등이 한번 나왔던 이유는 이제 무증 관련해서 무증 권리락 이후에 저 폭발적인 급등 흐름이 나와줬고요.
예.
다시 한번 최근에 시장 여파로 급격한 하락 흐름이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의미 있는 여행주들의 어떤 기술적 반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뭐 현재가 부근에서 일단 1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손절 라인대를 제가 이제 12,000원 라인대를 가져왔어요.
네.
그래서 종가상 12,000원 라인대를 이탈했을 때 손절 라인대를 좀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12,000원 초반 부근대에서 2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요, 14,700원 라인대를 일단 1차 목표가로 제시해드리겠고, 돌파 시에 16,000원 라인대를 2차 목표가로 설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1차 목표가 14,700원, 2차 목표가 16,000원.
네.
이 노랑풍선이 또 2차 목표가처럼 경남스틸처럼 또 올라가야 우리도 이제 위드 코로나 좀 어느 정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으니까 노랑풍선의 상승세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섹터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섹터는 어떤 섹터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두 번째 섹터는요. 작년 상반기부터 제가 달릴까말까 코너를 통해서 꾸준히 설명드렸고 소개해드렸던 섹터입니다. 바로 OTT 섹터를 두 번째 섹터로 준비했습니다.
예, 이제 정말 OTT 오늘 관련주들, 디즈니와 관련해서 오늘 이제 점차 점차 상승세를 탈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시점에서 OTT 관련주들 달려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달릴까 말까?
매니저님의 선택은?
예, 지금은 비보입니다.
자, OTT도 오늘 비보가 나왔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예, 아직까지 시장의 어떤 주도 섹터는 좀 부재한 상태이고요. 이틀 동안 시장의 기술적 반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 섹터에서 또 선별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뭐 애플, 아마존, 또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는 올해 11월에 한국 상륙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 시점에서 OTT 관련 섹터를 좀 관심 있게 보자는 의미에서요. 다시 한번 가져왔고 비보호로 말씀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OTT 관련주들을 갖고 나왔고요. 이 OTT 관련 주들에서는 과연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나왔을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인가요?
네, OTT 관련해서요. 제가 여러 차례 소개해드렸던 종목입니다. 뭐 공식적으로 달릴까 말까의 ATM기 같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TM이요. <laughs> 네.
바로 SM 라이프 디자인을 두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M Life Design 정말 정겨운 종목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예전 개편 전에 방송할 때 그 다음 코너가 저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SM Life Design 보면서 아, 얘는 정말 효자구나.
네.
김준호 매니저의 효자구나. 자, 김준호 매니저의 효자 SM 라이프 디자인의 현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M Life Design 효자는 현재 9.48% 상승하고 있습니다. 3,290원 선 지나가고 있는 SM 라이프 디자인입니다.
네, 일단 콘텐츠 공룡이라 불리는 디즈니 플러스가 올해 11월 달에 국내 상륙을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요.
예.
월트 디즈니의 국내 판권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SM라이프 디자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작년 상반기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또 이제 배급사, 옛날에 이제 미나리 배급사 이제 판시네마의 판권을 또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영화 미나리 관련해서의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와줬고요.
네.
월트 디즈니 관련해서 작년부터 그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됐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왔을 때 제가 7번에서 8번 정도 차례로 타점이 올 때마다 말씀을 드렸고 그때마다 뭐 10에서 30% 이상의 수익을 챙겼던 종목인데 그 이후에 이제 상승폭 이후에요. 어느 정도 이제 가격 낙폭이 이어진 이후에 박스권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최근에 이 종목이 좀 반등이 나왔던 이유는 SM, 또 이제 이수만 대표의 어떤 지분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또 CJ ENM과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서 계속해서 지분 경쟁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매각에 대한 또 지분 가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제 올해 11월에 또 이제 디즈니 플러스의 국내 상륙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고 다시 한번 또 이제 이수만 SM 대표의 또 이제 지분 경쟁이 본격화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해서요.
예.
다시 한번 또 기술적 반등 흐름 충분히 가능하다는 관점에서 두 번째 종목으로 SM라이프 디자인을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네, 지분 이슈도 있고 OTT 관련해서도 현재 펀더멘탈 모멘텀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차트를 보면서 가격 전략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SMCNC가 오늘 좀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의 대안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현재가 부근에서 일단 1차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손절 라인대를 2,850원 라인대를 좀 가져왔습니다. 이 박스권의 하단 부분을 손절 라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종가상 이탈했을 때 2,850원 라인대를 손절 라인대로 잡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종목들의 변동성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2,800원 후반이나 2,900원 초반 부분대에서 2차 매수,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1차 목표가는 3,550원 라인대를 가져왔습니다.
네.
바로 직전 고점 라인대를 1차 목표가로 설정하셔서 대응하시고 돌파 시에 바로 다시 한번 최근에 고점 라인대였던 3,850원 라인대를 2차 목표가로 설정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고점 돌파 여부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1차 목표가 3,550원, 2차 목표가 3,850원 이렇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달릴까 말까를 통해서 두 종목을 확인해 봤습니다.
네.
김준호 매니저님, 따로 만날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전일 제가 이제 무료 방송을 통해서요, 이제 정치 인물주뿐만 아니라 정책 관련해서 소개해드렸었는데 그 정책 섹터가 오늘 강력하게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후속 섹터에 대해서 오늘 장 끝나고 나서 MBN골드 사이트를 통해서 4시 30분에 자세하게 좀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장 끝나고 4시 30분에 MBN골드 사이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2의 경남스틸 기대도 좋습니까?
네, 기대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준호 매니저 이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